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3편 2절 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33편 2절 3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오늘 이제 그 시편 133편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제 시편 133편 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했던 바울, 또 하나님과 연합하여 동행했던 히스기야, 또 예수님과 함께하자고 예수님께서 초대하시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 또 하나님, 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다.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초대하셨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불가능한 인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가능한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더 맺고자 하시는 열매들을 많이 맺게 되는 그런 놀라운 통로가 될 것이다. 네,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 어디로부터 시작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샬롬으로부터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교회들이, 공동체가 마음의 평안을 얻기를 먼저 고군분투했다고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이제 다윗의 이제 마지막 고백이죠. 2절 3절의 고백을 통해서 형제가 연합하여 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그랬잖아요. 근데 선하고 아름답다, 이게 단순히 추상적인 어떤 모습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 다윗이 설명을 했어요. 이런 걸 보면 다윗은 참 감성적이고 또 이런 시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참 감성이 풍부한 사람, 믿음도 좋지만 또 이런 감성적으로도 풍부해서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잘 묘사해낼 수 있는, 우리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잘 묘사하는 이런 다윗의 그런 섬세함이 이 시에 가득 배어 나오는 것 같아요. 먼저 그 형제들이 서로 동거하고 연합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2절에 보니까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그랬어요. 형제의 동거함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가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같다 그랬어요. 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같다는 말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아론의 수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 아론의 수염이라는 이 문장은 이 본문에 딱 한 번 등장하는 문장이에요. 아론의 수염. 이게 아론의 수염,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 이것은 아마 아론과의 관계가 있을 것이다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지요. 예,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이 장면을 묘사한 건데요. 이게 레위기 8장에 보면 이제 모든 성막을 다 완성하고 그 성막에서 제사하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이렇게 세우는 위임식이 진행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불러놓고 많은 백성들 앞에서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위임하고 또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위임하는 장면이 나와요. 거기 레위기 8장 7절부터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을 위임할 때에 이렇게 대제사장이 입어야 될 옷들을 입었습니다. 속옷과 그 위에 두르는 띠, 그 다음에 겉옷과 에봇, 또 그 에봇을 몸에 장식할, 고정할 장식띠, 또 우림과 둠밈을 넣은 흉패, 그리고 머리에 관, 이렇게 딱 쓰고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모세가 관유를, 기름을 가져다가 아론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러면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어떻게 돼요? 그 머리로부터, 관에서부터, 머리에 있는 관에서부터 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 그림이, 그 기름이. 그래서 어디까지 일어나? 오늘 이 노래를 보니까 그 아론의 옷깃까지, 옷 끝자락까지 쫙 이 기름이 흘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로부터 얼굴, 그 얼굴에 수염, 그 다음에 이 흉패와 모든 옷, 그 다음에 옷자락 끝까지 이 기름이 아주 풍성하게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름을 붓는 의미는 뭐냐면요, 거룩하다는 의미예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너는 구별되었다. 레위기 8장 12절에 보니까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래요. 거룩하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기름을 붓는다는 의미는 거룩한 의미예요. 이제 아론은 하나님 앞에 나가 백성들의 죄를 대신 이렇게 고할 대제사장이 되었다. 근데 그는 거룩한 사람이다. 뭐 때문에요? 그 기름을 부어서. 그래서 머리로부터 그의 옷깃 끝까지 그 기름이 흘러 넘쳐서 이렇게 구별되었다. 거룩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형제와 동거하며 연합하는 것이 이 아론의 머리에 씌운 그 보배로운 기름이 쭉 흘러 넘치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렇게 영화로운 일이고 모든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형제와 동거하며 연합하여 사는 게 여러분 이렇게 부담이 되고 그렇게 짐이 되고 그러면 이게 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형제와 연합하여 사는 거는 뭐냐? 즐거운 일이에요. 기쁘고 행복한 일이에요. 근데 그것이 괜히 부담스럽고 그것이 짜증나고 힘들고 그렇다면 문제 있는 겁니다. 문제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기름으로 아직 이게 정결케 구별되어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서로 구별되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름다움은, 그 거룩함의 구별됨은 무엇으로 가능한가? 내가 뭔가 이렇게 백일 기도하고 뭐 천배의 무슨 이렇게 천번제를 드리고 이래서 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가 나를 덧입을 때, 나를 완전히 덮어버릴 때, 그때 내가 그 안에서 거룩해지고 구별되고 그것이 아름답고 기쁘고 행복한 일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요, 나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구별되어 세우시지만 그 가운데에서 나의 이런 그 노력도 필요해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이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뭐 이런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던 게 뭐예요? 고군분투했던 게 뭐예요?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마음을 공격해서 불편해지고 힘들어지고 짜증나고 원망스럽고 오해하고 해가지고 그 공동체를 와해시킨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우리의 마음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형제와 동거하고 연합하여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그분의 기름으로, 그분의 은혜로 완전히 덮여지고, 그리고 내가 그 삶의 현장에서 노력하는 거예요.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 뭐 이렇게 내 잣대를 가지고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그것을 이렇게 안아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그 가운데서 무슨 오해가 있고 무슨 다툼이 있겠어요? 서로 신뢰하고 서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은혜로 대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처음 만난 사람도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도 뭔가 좀 통하는 게 있지 않아요? 안 믿는 사람 만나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들을 대하고 공동체를 대할 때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덧입고 그 은혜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말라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 마음이 계속 상처받아요. 왜 나한테만 이래? 내가 꼭 이런 걸 해야 되나? <laughs> 일을 해도 그게 불편하고 편안하지 않고 즐겁지가 않은 거죠. 여러분, 그러면 그게 나의 문제예요. 나의 문제. 내가 먼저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지, 그분의 은혜의 기름으로 내가 온전히 발라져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형제와 그 연합하는 모습이 성령님의 은혜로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그 거룩하게 구별되는 그 대제사장 아론의 위임식과 같이 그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이렇게 노래했어요. 3절에 보면 3절 상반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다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리를 잘 알아야 좀 이게 이해하기가 쉬운 노래예요. 그러니까 당시 뭐 이스라엘 사람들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다. 아, 그러면 이게 이 말이구나. 이런 말. 한라산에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이슬이 그 지역에 제주도를 다 이렇게 덮어내렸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한라산, 제주도 다 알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다. 아, 이렇게만 아는 거죠. 여기 헐몬의 이슬이라는 말, 이 헐몬이라는 말은 헤르몬이에요. 헤르몬산. 헤르몬산. 그래서 이걸 왜 헐몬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도 다 헤르몬이라고 돼 있고 한국어 다른 번역 성경에도 많이 헤르몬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헤르몬산은 이스라엘 북쪽 지역에서 가장 높은 산이에요. 그래서 이게 시련, 스닐, 또 시온산 이렇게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여호수아가 정복한 가장 이스라엘의 북쪽 경계가 바로 이 헐몬산, 헤르몬산이에요. 그러니까 그 헤르몬산의 이슬이 쭉 이스라엘 전체로 이렇게 내림 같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른 성경에서 이 헬몬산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걸 보니까 이 헐몬산은 만년설은 아니지만 한 여름을 제외한 거의 1년 내내 정상이 그 눈으로 덮여 있대요.
여름을 제외한 대부분의 산. 그래서 이 헐몬산을 백발의 산이라고도 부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저녁이면 그 정상의 눈이 폭풍에 날려서 내려오다가 따뜻한 공기와 만나가지고 이슬이 돼서 남쪽 네게브 사막까지 이스라엘 전역을 적신대요. 이스라엘 전역을요. 그러니까 네게브는 남쪽 경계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이 북쪽 끝에 있는 그 헤르몬산의 이슬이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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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전체를 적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쪽 경계까지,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땅끝 마을 해남까지 가는 거예요. 저기 백두산에서 내린 그 이슬이, 물론 그렇게 길지는 않은 나라이지만요, 이스라엘이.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르몬산이 내뿜는 그 이슬, 이것이 얼마나 큰지 그걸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지금 다윗이 얘기하고 있는 아론의 머리에서부터 수염, 그리고 옷깃까지 흐르는 기름, 그리고 헤르몬산의 이슬이 다른 산들의 내림 같은 이런 비유의 공통점이 있는데 뭐예요? 그게 흘러 넘치는 거예요. 흘러 넘치는 거. 그냥 기름이 여기 머리에 발라서 이렇게 조금 흐르다가 마는 게 아니라 그 기름이 흘러 넘쳐서 얼굴에, 수염에, 옷에 끝자락까지 그냥 기름을 얼마나 많이 부었겠어요? 얼마나 많이 부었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풍성하게 주신다 그 말이죠. 헤르몬산에서부터 내려온 그 이슬이 이스라엘 전역을 다 이렇게 적시게 하는 그런 흘러 넘치는 은혜가 형제가 동거하며 연합하는 그 삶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모으는데 계속 모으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물이 계속 모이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 물은 썩어요. 썩어요. 여러분, 모으는 일에 또 모이는 일에만 집중한다면 그것은 건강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아, 교회가 돈이 있어야 돼. 돈을 많이 모아야 돼. 사람을 많이 모여야 돼. 모이게 해야 돼. 그리고 거기에서 만족하고 모은 것을 나누지 않고 모이는 일에만 집중하고 흩어지는 일, 거기에는 집중하지 않으면 교회가 썩게 됩니다. 병들게 돼요. 이게 좀 무서운 얘기인데 병들게 돼요. 여러분, 교회는 모으는 일에도 잘해야 돼요. 모으는 일에도 또 모이는 일도 잘해야 돼요. 그런데 모으는 것을 나누는 일도 잘해야 하고 모이고 그 다음에 흩어지는 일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없는데 어떻게 나누겠어요? 그리고 흩어지기만 하고 모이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그래서 지난 그 코로나 기간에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교회가 결국 그 전에 세계를 품은 과달라라 교회가 더 이상 제가 이걸 감당할 수 없는, 이게 물론 우리 아내하고 저하고 계속 예배를 드렸지만 그걸 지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흩어진 예배. 근데 모이는 예배가 없으니까 이게 아파요. 영적으로 힘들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제 선교지만 섬겨야 되겠다 했는데 하나님이 또 이렇게 행복한 교회를 다시 시작하게 하셨어요. 같이 예배하는데 너무 좋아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몇 년 동안 우리 집사람하고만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리다가 물론 그 예배도 한 번도 뭐 이렇게 소홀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럼에도 함께 예배할 때 더 큰 에너지가 그 안에서 흘러넘쳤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는 모이고 흩어지는 일에 또 모으고 나누는 일에 이 균형이 잘 잡혀야 돼요. 어느 한 가지만 신경을 쓴다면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그 운동을 할 수 있는 무언가 영양소를 먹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 운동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운동은 안 하고 또 먹기만 하면 또 그것도 부작용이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는 이렇게 모으고 나누고 모이고 흩어지고 하는 그 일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그 공동체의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나눌 때, 이렇게 흘러 넘쳐날 때. 그래서 하나님은 모여서 뭘 하게 하시나 나눌 수 있도록 우리에게 풍성한 복을 마음껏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담고 나가서 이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은혜를 이렇게 헤르몬산의 이슬을 나눔 같이 아론의 머리에 부어진 그 기름이 온 몸을 적시는 것처럼 흘러 넘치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주변과 이웃들에게 이것이 이렇게 증거되고 흩어지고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마지막 3절 하반절에 이렇게 노래했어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흘러 넘치는 그 은혜의 복을 무엇으로 딱 결론 짓게 되냐면 영생이다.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곧 영생이다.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이 다윗의 노래가 3인칭 시점에서 이거 누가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살았더니 이렇게 하나님이 복 주시더라, 그거였거든요. 1인칭 시점의 고백이었다고 우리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셨나? 영생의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영생의 복. 영원한 생명은 이미 구약에서도 소망하고 있던 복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복이 바로 이 영생의 복이었어요. 근데 그 복을 어디에서 주시나? 거기서, 거기서. 복을 받는 장소, 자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그랬으니까 거기서 없으면, 거기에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 복을 못 받는 거예요. 그 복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어디에 있든지 하늘 끝에, 뭐 땅 끝에, 바다 끝에, 음부의 권세까지 들어갈지라도 거기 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은 복을 주실 때는 그 복을 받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서 복 주신대요. 거기서. 어디에서요? 형제와 연합하고 동거하는 그 자리에서 함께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그것을 나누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영생의 복을 주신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의 복, 건강의 복, 뭐 이런 그런 복들은 그냥 기본으로 주시는 거예요. 왜? 나눠야 되니까. 나눠야 되니까 그것은 기본으로 주시는 거고, 다윗이 주목하고 있는 복은 뭔가 영생의 복이에요. 영생의 복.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사회에서 거부당한 사람들, 공동체로부터 거절당한 사람들, 사회 부적응자들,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들에게 소망이 뭐겠어요? 하루하루 내가 어떻게 이렇게 좀 살 수 있을까? 그런데 그냥 하루하루 연명하는 연명의 삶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처럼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들에게 가장 큰 소망은 영생인 거죠. 영원한 생명을 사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그분 안에서. 근데 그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자리가 어디인가? 형제와 연합하고 동거하는 자리. 여러분, 그러면 형제와 부딪히고 형제와 싸우고 분리되고 하는 그 자리에는 이 영생의 복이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없어요. 하나님은 거기서 복을 주셔요. 거기서. 여러분이 거하는 그 자리가 형제와 동거하며 연합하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삶의 현장이 있다면 하나님 내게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냥 알아서 복 주셔요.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영생의 복을 누리는 그 자리에 있는데, 당연히 그 복은 그로부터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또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형제와 연합하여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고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되고요. 이제 그것을 함께 나누는 삶의 현장에 있어야 돼요. 교회에서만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교회에서 흩어져서 여러분이 사는 그 삶의 현장에서 거기서 하나님은 영생의 복을 허락해 주셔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을 통해 복을 누리는 사람들. 여러분과 좀 그런 자존심, 자부심이 좀 있으면 안 될까요? 누구 때문에 그래요? 나 때문에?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를 통로로 사용하시고 그 이웃들, 공동체가 복을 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공식이에요. 내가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흘러 넘치도록 하셔요. 그러니까 이미 내게는 나눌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허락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형제와 동거하며 연합하는 삶의 자리가 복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가 축복과 영광의 자리예요. 영생의 복을 누리는 영광의 자리예요. 여러분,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삶을, 그 믿음을, 그 복을, 그 은혜를, 그 영생을 이렇게 함께 나누는 그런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하는 그 공동체의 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정말로 믿음의 사람들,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셔야 돼요. 그건 내가 나로 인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겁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우리 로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 집사님께서 함께 예배하시면서 다음 주부터는 그 지역에 좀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도록 점심을 타코하고 고기를 구워서 나누면 어떨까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참 감사했어요. 그런 통로가 되고 있잖아요. 복받는 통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복을 달라고 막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그의 삶의 현장에서 이미 복이 실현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로뎀교회가 그 지역에서 정말로 복음을 전하는 예수 생명, 우리 하나님의 구원, 우리 성령님의 은혜와 역사를 구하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루뎀교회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사는 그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주시기 원하시는 가장 큰 복, 그 영생의 복을 누리고 또한 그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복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심은 이 복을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고 봉사하는 데 사용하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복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가 거하는 교회, 공동체, 직장 또는 사업장, 캠퍼스가 바로 우리가 그 지역의 복을 나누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이웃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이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이웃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행복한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 행복한 교회가 바로 그런 통로가 되게 해 주시고 지역을 섬기고 또 생명을 섬기고 생명의 통로가 되고 영생을 누리는 그런 은혜와 복을 나누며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행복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